안녕하세요. 토종네이티브 팀의 오창현입니다. Hello and welcome back to Daily Word Challenge. 하루 한 단어를 정확한 영어 발음으로 따라 말해보는 시간. 오늘의 단어 잘 듣고 따라해보세요. City, city, city. 오늘 단어는 짧죠? 짧은데 포인트가 있습니다. 어, 짧은데 잘 듣고 따라하기 어려우셨을 수도 있어요. 그게 왜 그랬을까요? 이 부분 또는 이 부분 가운데에 있는 나는 씨티를 예상했는데 그렇게 읽지 않았죠, 제가? City 좀 연화시켜서 읽었습니다. 이 T의 연화 현상은 이전에도 한번 다룬 적이 있어요. Little, little 할 때. 그때는 제가 두 가지로 T가 연화가 되지 않은 little 그리고 연화가 된 little. 오늘은 일부러 제가 연습을 하시라는 의미에서 연화된 버전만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발음 기호는 일단 T로 쓰긴 했는데 이게 그냥 T 소리가 나는 게 아니라 연화가 된 소리가 나서 나는 경우가 더 많아요. 특히 미국식 발음의 경우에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연화된 발음을 연습을 하시는 좋은 기회가 될 텐데 일단 두 개를 나눠보자면 C, T, C, T 이렇게 두 개로 덩어리가 나눠져 있죠. 그런데 그 중에서 앞에 있는 요 모음의 경우에는 약하고 짧은 소리가 나는 모음이기 때문에 두 개가 잘 구분이 사실 안 돼요. 되게 빠르게 지나갔죠. 제가 발음을 했을 때도 city. 일단 오늘은 제 발음을 잘 듣고 따라해 보시는 걸로 이 T 연화 연습을 하실게요. City, city. 요령은 이전 어, 영상에서 설명을 드린 적이 있으니까 오늘은 귀로, 귀로 듣고 입으로 말해보는, 그냥 감각으로만 비슷하게 따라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연습을 몇 번 하고 마무리를 할게요. City, city, city. 궁금하신 점이나 질문, 의견 있으시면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후 영상으로 찾아뵙겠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and I'll see you in the next video.